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전남경찰 소식을 전해드리는 김민아 순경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강진경찰이 기숙사에서 일어나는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 전담경찰관을 위촉하고 본격 활동에 나섰습니다. 지난해 유월 강진의 한 고등학교 기숙사에서 평소 버릇이 없다는 이유로 선배가 후배를 폭행하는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강진경찰은 학교 기숙사 폭행 사건이 전국적으로 증가하고 있어 학교 전담 경찰관을 명예사감으로 위촉하고 학교폭력 예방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명예사감은 수시로 기숙사 학생들과의 상담과 교육활동을 진행하고 있으며 학교폭력이 발생했을 경우 가해자와 피해자 면담을 통해 재발 방지에도 힘쓸 계획입니다.
경찰 아저씨가 저희 학교 기숙사 상황 선생님을 대신해 주시니까요. 애들이 좀 긴장한 것 같아서 학교 폭력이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한 육십 대 남성을 심폐소생술로 구해낸 경찰관이 있습니다. 목포경찰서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일 오전 열 시쯤 목포경찰서 연동파출소에 걸려온 신고 전화 한 통. 한 남성이 주택에서 스스로 목을 매 의식이 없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연동파출소 예수염 김현수 경관은 일일구 구조대와 함께 정모 씨에게 심폐소생술을 실시해 숨소리를 다시 들을 수 있었습니다. 곧바로 병원으로 옮겨진 정 씨는 의식을 회복했고 현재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당 경찰관은 지난해 오월 전 직원을 대상으로 한 심폐소생술 교육이 큰 도움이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나일론끈으로 목을 맨 자살 유도자를 발견하고 신속하게 심폐소생술을 실시하여 귀중한 생명을 구했습니다. 저희 목포경찰은 앞으로도 국민의 소중한 생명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광양의 한 공동주택에서 가정주부들이 수천만 원의 판돈을 걸고 상습 도박을 벌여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광양시 중동에 위치한 한 공동주택. 경찰은 지난 이십구일 이곳에서 상습 도박을 벌인다는 제보를 받고 검거에 나섰는데요. 가정주부인 A씨 등 열여섯 명은 주로 늦은 밤 시간대를 이용해 한 번에 십오만 원씩 총 삼천만 원의 판돈을 걸고 일명 도리짓고 땡이라는 도박을 벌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붙잡힌 도박단 가운데 여자 열세 명은 모두 가정주부들, 남자 세 명은 자영업자로 밝혀졌고 계모임으로 위장해 도박을 벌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산장과 공동주택을 옮겨다니며 상습 도박을 벌인 것을 확인하고 추가 범죄가 있었는지에 대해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JPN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